자, 형님들 오늘 할 거는요. 음, 오늘 또 이제 덤붕이 스트레칭 시간인데, 오늘은 이제 앉아서도 앉아서인데 이제 형님들 이제 핸드폰 보시면서 이제 방송 보실 때나 유튜브 보실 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러고 있죠? 어. <laughs> 이러고 있다가 이러고도 봤다가 어깨 아프니까, 그리고 아프니까 또 이러고도 있다가 이제 뭐 어디다 매달아다 놨다가 이게 잘 안 보이니까 또 자리도 고쳤다 이러고 계시기 때문에 누워서 어. <laughs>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오늘은 스트레칭들로 형님들이 열심히 광부를 도셨으니까 일을 마치시고 이제 침대로 갔을 때, 어, 그쵸? 침대로 갔을 때 어때요? 이제 보통 피씨방 의자에 앉으신 것처럼 앉으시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제 골, 아, 이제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서 이러고 있었죠, 그쵸? 어, 이러고 있었기 때문에 아파, 어, 그쵸? 몸이 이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딱 침대에 누우면 어떻게 돼? 침대에 누울 때, 아, 이 자세로 누워있죠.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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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몸을 핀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여기 고통스러울 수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백들이 엄청나게 늘어나 있는 상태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백들을 오히려 과하게 늘려서 제자리를 찾을 수 있게 천천히 하나 볼게요. 처음에는 양손으로 자기 왼쪽부터, 항상 컨텐츠는 왼쪽부터, 왼쪽 다리에 무릎 뒤쪽을 요렇게 잡고 숨을 내쉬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후 하면은 엉덩이랑 허벅지가 요렇게 늘어날 거예요. 뭐 이제 되시는 분들은 뭐, 뭐 어디를 잡으셔도 상관없는데, 보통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관절을 이렇게 꽉 눌러서 관절에 부하가 많이 가지 않게, 어, 그대로 허벅지를 당겨서 눌러주시면 되고, 어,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당겨주시고 반대로도 똑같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어. 반대로 똑같이 십 초에서 십오 초 반복해주시고, 다음은 이번엔 무릎을 가슴 쪽에 닿게 당겨주셨다면은 두 번째는 뭐야? 발을 당길 거예요. 발을 당길 건데 발을 그냥 당기면 안 닿잖아, 그치? 그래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앞바다리 하듯이 이 복숭아뼈를 잡고 내 명치에 복숭, 복숭아뼈를 갖다 댈 수 있게 당겨주시면은 쭉 늘어날 거예요. 엉덩이랑 허벅지랑. 여기서 몸의 위쪽으로 오면 올수록 힙에 힘이 훨씬 많이 갑니다. 아, 그래서 허벅지 둔근이 스트레칭이 좀 될 수 있게 그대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아! 그죠? 어, 당겨주시고 다시 풀어주시고, 어. 다시 반대발 똑같이 발목 잡고 그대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기서 힘준다고 하시면 근육이 늘어나지 않고 힘만 들어요. 어, 그러니까 호흡 내쉬면서 후, 다시 호흡 내쉬면서 후 해서 스트레칭이 고관절 쪽도 다 그게 다음에 내려주시고, 어, 이번에는 되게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말은 간단한데 뒤지게 안 되는 거. 자, 이번에는 아까는 무릎을 당겼죠. 이번에는 발끝을 잡을 수 있게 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뒤에가 와 늘어나. 아우 쉣, 너무 아파. 오랜만에 해가지고 너무 아프다. 종아리부터 쫙 늘어나실 수 있게 뒤에가 반대손으로 꼭 잡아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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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무 오랜만에 했어. 아. 자, 반대발이도 무릎을 펴고 반대손이 놀잖아. 놀 때는 무릎을 살짝 눌러주시면 좋은데, 아, 너무 아프다. <laughs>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여기가 엄청나게 짓눌려 있거든. 그래서 늘려주시면 돼요. 바로 너무 아프고. 자, 이번에는 무릎을 이렇게 세워주세요. 안 세웠어요? 아까도 무릎을, 그러니까 일직선을 올렸다가 벌려서 올렸죠. 어, 이번에도 벌려서 올릴 거야. 그 다음에 왼다리를 오른쪽 위로. 그 다음에 복숭아뼈가 무릎 위에 올-, 어, 무릎 위쪽에 허벅지에 올라올 수 있게 잡아주시고 아랫다리를 잡고 당겨주시면 돼요. 어우 쉣. 어우, 너무 시원하고 너무 시원하고 늘려주시고 바로 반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십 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 올려주시고 잡고 당겨주세요. 오케이. 아주 빵댕이 엄청 늘어날 거예요. 되셨나요? 엄청 늘어났죠? 어. 자, 그 상태에서, 아, 지금 여기가 좀 좁아서 그런데 이 상태에서 본인의 어깨 넓이, 어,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딱 벌려, 벌려서 바닥에 딱 저-, 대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바닥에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음. 딱 눌러. 음. 딱 누르신 상태에서 많이 늘렸으니까 이번에 수축해 줄 거야. 아, 수축해 줄 수 있게 그대로 엉덩이로 깡 물어주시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체 흔들리지 않게 손으로 꽉 잡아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고, 요거는 삼십 회 하실 수 있게 삼 회 반복을 해주시면은 오늘의 루틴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을 셀프 마사지를 해줄 거야. 그래서 이제 본인이 람머스가 됐다 생각하시고 양쪽 허벅지 딱 잡아서 등으로 마사지 하나. 체중을 이용해서 달라라라. 아, 오호. 선생님 떨어질 것 같아요. 하고 그대로 이불 덮고 자면 돼요. 끝. 어렵지 않죠? 어, 루틴이 크게 어렵지 않게. 음. 어. 음. 루틴이 크게 어렵지 않게, 오, 이 오늘은 누워서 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뭐 당장 여기 앉아서 게임하시다 그게 아니라 본인들 다 똑같으실 거 제가 뻔히 알아. 이제 힘들게 던파 끝나고, 아, 야, 옥선생 졌다고 하네. 랄랄랄라 하다가 이제 잘라고, 아, 이제 게임 끝났다가 아니라 아우, 이제 좀 쉬어볼까? 어. <laughs> 원래 게임할 때 쉬는 시간인데 아니죠. 한국 사람은 게임할 때는 일하는 시간이랑 똑같죠. 그리고 게임 끝나고 아, 이제 좀 쉬어볼까? 하고 그대로 가서 이렇게 유튜브 딱 눌러, 유튜브 딱 키죠. 그쵸? 어, 유튜브 딱 킨 다음에 어떻게 해? 그대로 어, 옥선생 영상 새로 올라왔네. 유튜브 딱 누르고 딱 봤는데 스트레칭, 어, 뭐야? 야, 나 누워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우리 게임하시는 형님들을 위해서 형님들의 전형적인 루틴을 제가 알아요. <laughs> 전형적인 루틴. 그 루틴 그대로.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은 호흡만 잘 하시면은, 음, 되기 때문에, 호흡만 잘 하시면 되기 때문에 땀이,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싹 몸이 따뜻하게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올라왔을 때, 어, 꿀잠 빡! 오케이? 다음 시간에 아디오스.